요정의 샘. 여길로 한번 가보자. 제가 이 맵을 여기 와봤다. 여기 딱 여기 무지개 밑에 여기서 해볼게요. 이게 지금 너무 큰가 보다. 너무 커서 막 눌리는 것 같은데? 저는 오른쪽을 누르고 있거든요? 근데 윗방향키가 먼저 눌려, 이게. 이걸 어떻게 설정해야 딱 맞을까, 크기가? 이래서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구나. 못 살 때마다 항상 말씀드린 게 애플레이어는 뭔가 삐거덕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그게 이게 이유였네. 제가 지금 왼쪽 누르고 있던 거거든요. 일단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만 해놓을게요, 일단. 네, 방향패드 우클릭하면은 속성 나온다고요? 어디 있어요, 어디? 아! 이렇게 설정이 나오네? 11.4, Y축이 얼마? 75.7, 반경이 9, 반경 9, 속도 150, 작동 속도 100, 그 다음에 사각지대 반경 4. 이렇게 설정하면 잘 된다고요? 이렇게 해볼게요. 와! 와! 홀리! 뭐야 이거! 뭐야 이거! 너무 잘 돼! <laughs> 네, 우리 쭈야님께서 감사합니다. 아우, 나 속이 다 시원하네. 잠깐만, 저 적어놔야겠다. 작동속도 100, 사각지대 반경 4. 이게 블루스택 최적화. 최적화 방향키. 블루스택 방향키 최적화. 좋아. 지리는 최적화.